Destroy all targets and return safely to the base. Good luck to all units.
나 예전에 애들이랑 바다 놀러 가서 듣고 있는 사람.
Let's move out.
바다 놀러 가서 야 올라프리다 좆됐다.
음, 음,
쓰리칸 필! 쓰리칸 필!
하필
낙지필! 머리 본다.
Mission failed. Blue team win.
바다 놀러 가가지고 내가 키가 작은데 내 친구들이 키가 다 커.
음,
그래서 이제 날 튜브에 근데 아까 튜브 위에 누워있고 싶다 이랬잖아.
어,
그렇게 하고 애들이 깊은 곳을 날 끌고 갔어.
어,
애들이 끌어주고 나는 거기 위에서 둥둥 떠서 놀았어.
어,
근데 갑자기 정신을 차려보니까 애들이랑 내가 점점 멀어지고 있는 거야. 미친놈들이 날 안 챙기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얘들아 얘들아 이랬는데 바다에 그때가 사람이 많았거든.
어,
여름이어가지고.
어,
세니!
절대 안 보는 거야. 난 계속 둥둥 떠서 애들이랑 사이가 멀어지고 있는 거야. 그래서 이러다가 씨발 태평양 끝까지 가겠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얘들아 이러면서 계속 지르는데 안 돼.
<laughs> 어,
존나 멀어졌어 사이가. 근데 내가 계속 얘들아 이랬으면 어떡해. 씨발 발도 안 닿는데.
어.
어머 어머 깜짝이야. 어머. 어 왔어 왔어 왔어. 아! 오지마.
응?
에? 에? 전진들 전진들 전진들. 하나 다운.
제 피 육십육.
한 입이 피일이다. 아 뭐야 원... 야 정면.
우리 편 일 안 하네 진짜.
그래가지고 모르는 사람들이 끌어다 줌. 이렇게 짧은 짤 말하기가 이렇게 힘들다고?
세니! 세니!
나, 나도 계곡에서 낙지 피반?
공포!
아이, 씨부레.
에? 와봐 씨발 다 대가리 깨지는 거야. 음 깨지는 건 나야.
Blue team win.
그랬더니 모르는 사람들이 데리고 가니까 이 사람들 누구냐 씨발 너 어디 갔었냐 나보고.
계곡에서 저 뭐냐.
<laughs> 존나 서러웠네, 그때.
나도 저 계곡 갔을 때 뭐냐. 갑자기 존나 깊어, 한입 필? 존나 깊어지는 데가 있었거든?
응.
그래서 나 그냥 배때지 위로, 위로 한 다음에 존나 둥둥 떠다니고 있는데 친구들이 보더니 내가 수영 못한단 말이야.
<laughs> 응.
야, 이 미친 새끼 하면서 물에 안 들어가겠다고 한 시간 동안 뻥이던 새끼가 이제 존나 뛰어서 오는 거야. 나 살리겠다고. 근데,
졸라 착.
근데 걔는 다 젖고 그렇게 했는데 걔 그 <laughs> 존나 정작 나는 그냥 개염으로 빠져나오니까 그 새끼 얼타가지고.
<laughs> 야, 씨발, 그래도 넌 친구들이 챙겼네. 난 친구들이 안 챙겼다니까? 나보고 어디 갔었니, 씨발.
아니 그니까 좁아. 우리밖에 없었어. 그리고 근데 내가 시체 마냥 둥둥 떠다니면서 내려가니까 그지랄하는겨.
존나. 데리고 가니까 그제서야 가까이 올까. 야, 근데 얘 어딨어? 이러고 그제서야 나 찾기 시작. 나이스. 맞짱 뜨던 거 가능? 오케이.
내일 힘들게 걸 거다.
불가능? <laughs>
아니, 외샷에 대가리가 터져버렸네.
오션월드 갔을 때 미친놈 짓도 존나 많이 함. 해?
엥?
나 필.
알아. 패스. 패스 피 사십구.
이걸 맞아버리, 이걸 맞아버린다고?
패스 없지? 어, 호야가 나 꼬지래. 홀클. 내가 쇼 볼게. 그 잣 같은 뽀에만 안 돼! 슈팅!
피 이십일. 아, 피 이십구, 피 이십구.
정신도 피해인데?
한 대 쌈이네.
아, 병신 같은 년이, 씨발. 갑자기 나타나네?
오, 예?
아, 이번 형도 왜 이렇게 레드만.
Oh yeah!
화이팅, 화이팅!
아, 오션월드 가고 싶다. 물은 존나, 물은 존나게 더럽지만 가고 싶다.
오션월드.
이런 씨부레? 스나들었네?
말갈? 나이스.
컨디 컨디.
쇼녹이 하나. 아다리 오져버렸고. 일 문.
오.
들어가. 이걸 이겨버리기? 아, 염색해야 되는데.
All soldiers assume an urgent defensive position and defend our units. Let's move out.
야, 세니!
아, 나구사 씨벌년 진짜.
저거 잘 쏘면 존나 아파. 패스. 아!
이건 서세은이었습니다. 거기까지.
아, 말 걸지 마! 아.
Let's move out.
세니! 세니! 세니!
얘들아, 내전할래? 영토할래?
상관없어요. 라플 스나 피사.
뭔 얘기야, 씨발.
복수할 거야. 딱 기다려.
<laughs>
집중합니다.
머리다!
자모노.
조교! 필승!
집중합니다. 집중합니다.
아, 노래소리 왜 또 안 들려. 아.
슌노피 아직 있을까? 나이스!
필승!
음, 음.
네. 아니.
필승! 나이스.
아, 스나 씨부레.
아, 뭐야. 격, 왼벽.
백만 년 만에 몸이 안 좋아.
아, 던지게 되네, 씨발. 아, 이 새끼들 말 존나 걸어서 그래. 그만 던져야겠다.
뭔 소리 하는 거야.
아, 활 들고 싶어.
빨리 말하지.
응, 괜찮, 괜찮.
<laughs> 또.
저걸 또 따라하네? 들어가.
뭐해?
Oh yeah!
쉐딩 뭐. 오잉?
수영장하러 갔는데 다시 백만 년 만에 몸이 안 좋아서.
아, 그거 안 물어봤잖아! 아.
Oh yeah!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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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우리 그거 하자, 하자. <laughs> 진짜를 찾아라.
그거 이, 인원 안 돼.
공방으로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사람이 들어올까?
공방으로도 못해?
아, 물총 씨발.
나타난다고, 잠깐만. 음, 라플 피 오십일. 야, 오십일! 아, 까비.
Blue team wins.
열두 시에 꺼야겠다, 오늘. 성적 봐야지.
또
너무 재밌잖아. 친구. 짤짤짤짤짤짤짤짤. 칠십팔. 나이스. 이게 뭐야? 존나 정신없는데?
저격! 저격!
어, 억장 우르르 맨션이네?
우르르 아님 와르르임.
야, 이 새끼야. 세상 그렇게 각박하게 살래?
와, 그럼
예, 폭. 나이스. 야, 슛이야, 슛 하나.
왜 스나야? 멜론 또 어디 갔어?
아, 깜짝이야, 씨발. 슛노디, 슛노디.
필승! 저격! 저격! 필승! 필승!
피일이다. 나이스. 어땠어? 내가 꼭 맞춰놨어.
Thank you so much.
오케이, 오케이.
저격! 필승!
괜히 신곡 나왔어?
지금 듣는 중임?
우리 언니가 노래를 진짜 존나 잘 부르거든?
응?
우리 언니가 노래를 진짜 존나 잘 부르거든?
음,
근데 이제 언니가 학생 때 노래방을 간 거야. 근데 이제 언니 친구들 중에 한 명이 야, 내 친구 중에 노래 존나 잘하는 애 있다고 불러도 되냐고 이래서 언니가 아, 부르라고 바른다고 노래로.
음, 음, 음.
그랬더니 온 애가 밴.
어?
그래서 부르라고 해서 노래 잘 부르는 애 왔는데 그게 밴. 족발렸대.
쇼트? 설대. 아, 뭐네 돼요?
아, 씨발, 쇼필.
복수할 거야.
쇼드는 쪽 필? 씨, 설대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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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아, 매치네? 지면 되지 뭘. 근데 벤이 진짜 존나 착하대.
어?
벤이 존나 착하대.
존나 착하게 생겼잖아.
맞아, 관상부터 착함.
우리 뱀님.
짤! 내가.
아, 저 씨부레 저거.
짤! 어, 나이스. 라스트 모르겠어.
필승!
어, 이러?
곧 서른이지만, 어? 착하다고. 우리 뱀님은.
진짜 착하다고 칭찬했는데 왜 나한테 그래? 야, 이 바보야.
아, 킬대 진짜 십 조 졌네? 갈아버려야지.
아니야, 잘 될 때 가라. 뭐를 지금 가라.
아, 잘 될 때 갈잖아? 그 순간 바로 말려.
그것도 인정.
그러니까 언제 갈아도 상관이 없어요. 아, 근데, 아.
공방인데 사람이 부족하다고 하는데, 그게?
아, 근데 용병, 용병전 이거 너무 아까운데 갈기? 내 거 용병 봐봐. 갈아버리기?
와.
갈아버렸다.
퀵 가서 초대해라.
깔끔하다. 어디서? 일, 이.
일, 이로 하자.
와, 존나 높다, 이번 노래. 이렇게 오르, 높게, 높게 부르는 것도 오랜만인 것 같은데, 벤. 이, 일.
이.
어? 잘못 초대함.
이거 받지 마?
아니, 아니, 아니. 나.
응?
<laughs>
얘들아, 이겼다.